오늘 본문의 말씀을 에스겔 16장 전체의 내용은 하나님께서 이방 부모에게 태어나 버림받은 예루살렘, 그 버림받은 예루살렘은 그 마치 아이가 신생아가 태어나서 탯줄도 잘라지지 않은 채, 씻겨지지도 않은 채, 보자기로 강보로 그를 싸지도 않은 채 버려진 아이였다는 겁니다. 그렇게 버려진 아이를 하나님께서는 불쌍히 여기셔서 들에서 품고 안으셔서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내가 너를 살려내리라, 그런 말씀이 전반부에 나와요. 그래서 그 아이를 데리고 와서 하나님께서는 먹이시고 기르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는데, 세상 무엇보다도 소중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왕이신 그 하나님의 왕후로 세우십니다. 그래서 왕후의 모든 자격을 주시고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주시고 머리에는 왕관, 그리고 은금 패물로 모든 것을 채워주시는 그 은혜를 누리게 되었는데, 그 왕후가 누구냐면 예루살렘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라는 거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원래 어떤 존재였습니까? 노예 출신의 불황민 아닙니까? 객관적으로 볼 때 그렇습니다. 한 나라의 노예로 있다가 나와 이곳저곳 또 돌아다니는, 광야에서 이곳저곳 또 돌아다니는 떠돌이, 불황민, 거처할 곳 없는 나그네, 그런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었는데, 하나님은 그들을 데려다가 가나안 땅에 살게 하셨고 어떻게 하셨죠? 모든 필요를 채워주셨어요. 그들의 모든 것들을 채워주셔서 한 국가를 이루게 하시고, 국가를 이루었을 때 솔로몬 시대는 어떻습니까? 솔로몬이 마시는 그릇이 다 금이에요. 은은 귀하게 여기지도 않았답니다. 은은 돌같이 흥했다고 말합니다. 그만큼 부요가 극에 달합니다. 모든 부족함이 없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무엇인데, 내가 무엇인데 하나님께서 택한 이 민족에게 이렇게 큰 은혜 주십니까? 감사하고 하나님만을 예배해야 될 그들이 하나님만을 섬기지 않아요. 그래서 열왕기상 11장 4절에 보면, 열왕기상 11장 4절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요. 솔로몬이 나이가 많이 들었을 때 그의 여인들의 그의 마음을 돌려 다른 신을 따르게 하였으므로 라는 말이 나옵니다. 여러분, 솔로몬이 열왕기상 10장에 보면 정말 더 이상 가질 수 없을 만큼의 부요를 가지거든요. 근데 11장 그 다음 장에 넘어오면 바로의 딸 외 이방 여인들을 사랑했다라고 하면서 다른 이방 여인들과 정략 결혼을 하죠. 그래서 그 여인들이 솔로몬의 마음을 돌려 솔로몬의 마음의 방향을 하나님이 아닌 우상에게 돌리게 했다라는 겁니다. 우상 숭배는 뭐죠? 마음의 방향이 돌려지는 겁니다. 마음의 방향이 하나님께만 향해야 될 우리의 마음의 방향이, 우상 숭배는 세상 여인에게로, 세상 사람들에게로, 세상에게로 마음의 방향이 돌려지는 것이 우상 숭배죠. 이것이 결정적 문제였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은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내가 준 것으로 인해 음행한다는 얘기가 계속 나오는데, 그들이 이방, 암몬, 바알, 시돈 같은 이방 신들을, 우상을 섬기는 것을 지금 얘기하고 계시거든요. 자, 그 배경하에 이제 15절이 시작됩니다. 15절, 그러나 내가 내 화려함을 믿고 내 명성을 가지고 행음하되 지나가던 모든 자와 더불어 음란을 많이 행함으로 내 몸이 그들의 것이 되었도다. 화려함, 명성 다 누가 주셨죠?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더 이상 가질 수 없을 만큼 모든 부요를 허락해 주셨어요. 근데 여기서 음행이라고, 행음이라고 하는 것은 우상 숭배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오늘 이 에스겔이 이해가 되고 깨달아져야 에스겔과 짝을 이루는 게 요한계시록이거든요. 요한계시록은 이 에스겔의 바탕으로서 쓰여진 언어입니다. 요한계시록도 마찬가지 음행이라고 하는 단어는 황제 숭배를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 행음한 것은 하나님이 아닌 이방 나라의 신들을 섬기게 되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어떻게 되죠? 15절 후반절에 내 몸이 누구의 것이 되었어요? 그들의 것이 되는 겁니다. 우상을 숭배하면 그 우상이 나를 지배하게 되고 내가 그 우상의 소유가 됩니다. 몸만 그럴까요? 아니요. 마음도. 이후에 보면 재물도 다 그의 것이 됩니다. 17절에 보면 내가 준 금은 장식으로 너를 위하여 남자 우상을 만들어 행음하였으며, 하나님이 준 금은 하나님께서 다 주셨는데 그 재물마저도 우상을 위해 쓰이게 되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 들어가기 전에 이 시내산에서 그리고 모압 평지에서 두 번에 걸쳐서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신 게 10가지 계명이잖아요. 그 10가지 계명에서 하나님 뭐라고 하셨냐면, 너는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라라고 했거든요. 너 자신을 위해서 우상 만들지 말라는 겁니다. 우상을 만드는 이유는 그 우상이 나를 위해 내게 더 복이 되고 내가 더 이익이 되기 위해 그 우상을 택했다는 겁니다. 근데 너를 위해 우상을 섬기지 말라고 하는 것은 그 우상이 너를 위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우상은 결코 너에게 득이 되거나 복이 되거나 이익이 되지 못하고 오히려 우상이 너를 지배하고 우상이 너의 삶을 고통스럽게 하고 우상이 너의 삶을 무너뜨리게 할 거란 말이라고 얘기하시는 거거든요. 그게 오늘 본문에 실현된 거예요. 우상을 섬겼더니 그 몸이 그의 우상이 될 뿐만 아니라 재물과 심지어는 어떻게 되냐면 20절 보실래요? 20절. 또 내가 나를 위하여 낳은 내 자녀를 그들에게 데리고 가서 드려 제물로 삼아 불살랐느니라. 내가 내 음행을 작은 일로 여겨. 자녀를 불살르는 게 언제 나오죠? 아하스 므낫세 왕 때 나오지 않습니까? 몰렉에게 그 자녀를 불태워 번제로 드립니다. 있을 수 없는 일 아닙니까? 그러니까 보세요. 우상을 숭배하면 너의 몸과 마음이 그에게 지배당하고 재물, 심지어는 자식까지 다 빼앗기고 지배가 되고 노략당할 뿐이라는 겁니다. 그게 너를 위한 게 결코 아니었죠. 결국 그의 삶을 파탄내고 고통스럽게 하는 거였죠. 우상 숭배는 마음의 방향이 돌려지는 것입니다. 마음의 방향이 하나님을 향해야 될 마음의 방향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곳으로 만족과 유익과 즐거움을 찾는 것. 하나님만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다른 곳으로 인해 더 채워보려고 하는 마음. 그것으로부터 솔로몬이 우상숭배가 시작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솔로몬이 하나님 말씀하신 율법석을 등사해서 아내를 많이 두지 말라고 한 걸 정면으로 위배합니다. 후궁과 합해서 1000명이 넘습니다. 그런 일이 원인이 되었죠. 그래서 그것이 결국 이스라엘을 지금 이런 고통 가운데 이제 곧 조금 있으면 시드기야 왕 때 나라가 멸망하죠. 그까지 지금 걸어가고 있는 길을 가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사람의 시선과 하나님의 시선이 있다는 걸 알게 돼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다. 오늘 이 본문의 상황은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외형적으로 잘 먹고 잘 살고 경제적으로 부유하고 문제가 없으면 그의 인생은 아무 문제 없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객관적으로 내가 건강하고 사업이 잘 되고 자녀들이 특별히 문제 없이 잘 살아가면 나는 문제 없고 행복하다 생각하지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도 그들이 그들의 삶의 경제적인 부요와 풍요와 여러 어려움 없이 살아가니까 문제 없다고 생각했지만, 자, 그러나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을 평가하실 때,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평가하실 때 지금 문제 없다고 생각하지 않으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굉장히 큰 문제가 생겼고요. 그런데 그것을 보지 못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큰 문제가 뭐냐면 우상을 섬기는 거거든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걸 별 대수롭지 않게 여겨요. 그래서 여러분 20절 보세요. 20절. 20절에 후반절에 보면 네가 내 음행을 뭐로 여겼어요? 작은 일로 여겼다는 겁니다. 아이, 뭐 그쯤이야. 남들도 다 그렇게 하는데 요즘 그렇게 안 하고 어떻게 살아? 사람들 다 그렇게 하더라. 뭘 그렇게 까다롭게 그러나? 뭐 주일 좀 예배 좀 빠지고 뭐 말씀 안 읽고 기도 안 하고 뭐 다 그렇게 살면 되지. 뭘 그렇게 유별나게 예수 믿어? 뭐 그렇게 까탈스럽게 신앙생활 하려고 그래? 대충 대충 그냥 하면 되지. 그냥 주일 예배 한번 드리고 그냥 그렇게 살면 되지. 여러분, 하나님의 시선과 사람의 시선의 차이가 있음을 알게 돼요. 하나님이 큰 일로 여기시는 게 있어요. 하나님이 큰일 난다고 얘기하시는 게 있어요. 그게 죄입니다. 죄. 그런데 오늘날 이 시대는 죄를 큰일로 여기지 않아요. 이거 뭐 그 정도야. 뭐 다 거짓말하고 다 속이고 다 그렇게 그냥 그렇게 그래 사는 거지. 뭐 대충 살면 되지. 자, 이게 이제 성경이 말하고 있는 우리가 어떤 존재이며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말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큰일로 여기시는 거는 우리의 죄로 인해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깨어지고 우리의 믿음이 약해져서 내 마음의 방향이 세상으로 돌려져서 하나님 아닌 것으로 만족하고 누리며 살아간 삶. 그 사람은요, 세상적으로 볼 때 아무 문제 없어요. 사업 잘 되고 자녀 잘 되고 건강하고 다 부러워해요. 이야, 저렇게 예수 믿으면 얼마나 좋겠나. 그러나 하나님 그렇게 보시지 않는다는 겁니다. 사람을 평가할 때 외형적인 모습으로 평가하지 않아요. 그 사람의 내면, 하나님과의 관계, 그 사람의 삶의 성결, 하나님의 뜻은 거룩이거든요. 그걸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보는 것과 하나님 보는 것은 달라요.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우상 숭배를 작은 일로 여겼어요. 여러분, 이게 지금 자녀를 몰렉에게 불살라 드리는 이 아하스 므낫세 같은 왕, 이게 지금 작은 일입니까? 보통 큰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얼마나 심각한 문제예요. 이보다 더 심각한 문제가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그들은 아유, 뭐 그쯤이야, 별거 아니야. 큰일 날 일이죠. 여러분, 우리가 오늘날 신앙생활 하는데 뭘 부러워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뭐가 부러우세요? 우리가 뭘 부러워해야 될지를 오늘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더욱 사랑하고, 예수님이 계셔서 너무 행복하고, 예수님이 계셔서 감사하고, 예수님이 보배인 것을 잃어버린 시대에 사람들은 세상으로 만족하고 경제적인 부요와 사회적 지식과 명예를 얻어서 자랑하는 이 시대에 그게 진짜 자랑일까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진 채 내면의 상태는 엉망인 삶을 살면서 그게 정말 기쁨이 될까요?
오늘 우리가 뭘 큰일로 여겨야 될까요? 오늘 이 시간 새벽에 나와 드리는 한 번의 예배가 얼마나 소중하고 감사하다는 것을, 이게 내가 얼마나 큰 일이며, 이게 내가 얼마나 소중한 일이며, 이게 내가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를 화려하지 않고 대단하지 않고 거창한 인생을 살지 못해도 나는 오직 내 안에 예수님 계셔서, 예수님이 계셔서 행복하고 감사하여 오늘도 주님 전에 나와 기도할 수 있음이 감사요 은혜인 줄로 우리는 믿습니다. 오늘 이 시대는 호의를 특권으로 여기는 시대입니다. 여러분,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직장에 취업이 돼서 갔는데 위에 직장 상사가 너무 사랑스럽고 예쁜 거예요. 그래서 부하 직원 데리고 점심때마다 늘 맛있는 걸 사줍니다. 너무 일 잘하고 예쁘니까 맛있는 거 사주고 커피 사주고 예쁘다고 해주고, 한 달 지나요? 두 달 지나요? 세 달 지납니다. 근데 어느 날 직장 상사가 웬일인지 점심을 사주지 않는 겁니다. 커피 한 잔 사주지 않아요. 그럼 이 부하 밑에 직원 무슨 생각할까요? 섭섭한 마음이 듭니다. 섭섭한 마음이 들어요. 마음이 바뀌었나? 마음이 돌아섰나? 호의가 감사가 되지 않으면 호의가 특권이 되고 권리가 돼서 마치 해주지 않으면 내 마음이 섭섭한 것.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구원 얻은 것 그저 받은 거 아니에요. 은혜로 얻었지. 내가 뭐 대단해서 구원 얻었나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벌거벗어서 태어난 지 탯줄도 잘라지지 않은 채 씻겨지지도 않은 채 거리에 던져진 이방인의 아이들을 하나님이 데려오셔서 씻기셔서 피투성이를 살려내셔서 살아있으라 말씀하셔서 황후로 세우시고 놀라운 걸 다 주셨는데 귀하게 여기지 않고 감사히 여기지 않고 우상을 섬기는 삶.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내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은혜가 얼마나 귀하고 감사한 건데 하찮게 여겨요. 기뻐하지 않아요. 작은 일로 여겨요. 어쩌면 우리의 삶에 곧 알게 될 겁니다. 우리의 삶에 예수 믿음이 얼마나 귀하다는 것을, 주님 앞에 섰을 때 이것보다 더 감사한 게 없다는 것을, 그것을 알 때 현재의 삶에 감사가 넘치는 것이죠. 호의가 특권이 아니라, 은혜가 당연한 것이 아니라 내게 주신 은혜가 감사요 기쁨이 되는 이 아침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게 주신 모든 것은 당연한 것 아무것도 없고 믿음도 건강도 생명도 자녀도 내 모든 것도 주의 은혜임을 기억하여 하나님께서 주신 이 은혜를 인하여 감사가 충만한 이 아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